이십일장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시드기아 왕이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과 제사장 마세아의 아들 스바냐를 예레미야에게 보내니라. 바벨론의 너부간내살 왕이 우리를 치니 청컨대, 너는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요하께 강구하라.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모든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하니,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대답하되, 너희는 시더기야에게 이같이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너희가 성밖에서 바벨론의 왕과 또 너희를 애워산 갈대아인과 싸우는데 쓰는 너희 손의 무기를 내가 뒤로 돌릴 것이요 그들을 이성 가운데에. 모아 들리리라 내가 든 손과 강한 팔곧 진노와 분노와 대노로 친히 너희를 칠 것이며 내가 또 사람이나 짐승이나 이 성에 있는 것을 다 치리니 그들이 큰 전전병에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후에 내가 유다의 왕시드기아와 그의 신하들과 백성과 및이 성읍에서 전염병과 칼과 기근에서 남은 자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과 그들의 원수의 손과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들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칼날로 그들을 치되 세근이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이 여기지 아니하며 불상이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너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셨느니라. 이 성읍에 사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니와 너희를 애워 산 갈대아인에게 나가서 항복하는 자는 살 것이나 그의 목숨은 전리품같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얼굴을 이 성읍으로 향함은 복을 내리기 위함이 아니요 화를 내리기 위함이라. 이 성읍이 바벨론 왕의 손에 넘김이 될 것이요 그는 그것을 불사르리라. 유다 왕의 집에 대한 여호와의 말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다윗의 집이여 너는 아침마다 정의롭게 판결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자의 손에서 건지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악행 때문에 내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서 살으리니 명이 끌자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입니라 골짜기와 평온바위의 이쯤이나 보라. 너희가 말하기를 누가 내려와서 우리를 치리요. 누가 우리의 거치에 들어오리요. 하그니와 나는, 내 대적이라. 내가 너희 행위대로 너희를 벌할 것이요. 내가 또 수풀에 불을 놓아 그 모든 주위를 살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